자, 수고하세요.
하나면 돼? 이거 맛있는 거야?
가자, 가자.
여기 좀 먹어도 돼요?
꺼져, 꺼져가지고. 여기서 먹어도 돼요?
예?
여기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했다다가요? 예, 들어오세요.
예.
예.
아, 여기다 쉬어놓고.
예, 그거, 어, 요거, 여기 따뜻해.
여기다 쉬어놓고 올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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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아, 바로 앞에서 먹겠습니다. 바로 앞에서. 번데기 아줌마가 여기서 먹으래요. 번데기 아줌마가.
네, 들어오세요.
번데기 아줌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거 뜯지 말아봐, 아직. 그거 저, 요즘, 요즘 보이게 찍을, 저기 하게. 갖고 지팡이 좀 자꾸, 자꾸. 예, 이겁니다. 숭어, 오늘 뜬 거. 이거, 이거 먹을게요. 아주머니가 요거, 요거 서비스.
어, 이거 여기다 받쳐놓으셨어? 여기 앞에다 받쳐놓으면 더 좋은데.
어디요?
요 앞에, 여기. 여기 간판 앞에.
여기 번데기 있는데요?
예?
번데기 있는데?
아니, 그 옆에. 거기 내가 볼게요. 여기 코, 코로나서 뭐라고 그래.
예, 그래. 간판. 간판.
예, 예, 그 앞에.
예, 예, 알았어요.
아, 아이고, 죄송해요.
빗자루 줘. 예.
예, 저 씌워드릴게요. 저쪽에다가 놔두시고.
예, 알았어요.
요, 요, 요거다 놓으면 돼요.
난 고기가 코너라.
아니, 괜찮아. 여기다 놓으면.
코너라 그쪽에 땄지.
예, 아이고.
코너라 거기서 따놨지.
아니, 여기가 좋아요. <laughs>
그쪽으로 놓아야지 뭐.
여기 앞에다 갖다 놓으면 돼요.
네.
예.
<clears throat> 이 단 놓고 슬슬 가면 되지 뭐. 어, 왜 안 나가? 빠졌나? 돌아가지고 이렇게 간판 있는 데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유, 응, 고생이네.
빨리 먹고 목욕을 가겠습니다. 여기서 먹고. 뭘 팔아, 뭘 먹으려 그래? 그, 그, 거, 검사하는데 그거 먹어도 돼? 내일?
괜찮아, 한잔 잡수고 가서.
검사, 내일 모레 검사하는데, 건강검진하는데, 응?
예.
음, 나는 고춧가루도 먹으면 안 된다는데 고추장 먹어도 되나?
간장 해드릴까요, 그럼? 예, 간장에다 해드릴게요.
간장을 먹어야지, 간장. 고추장 먹어도 안 돼. 이게 위, 위내시경 아니라고.
아, 아, 그럼 간장에다.
이 쌈도 안 된대요.
어이구, 그래요.
쌈도 안 되고, 이래.
그러면 안 되는 건 잡수지 마셔.
그래서 이거 회만 먹어야 돼, 회만.
<laughs> 어, 내일 모레 하는데도 그래요?
예, 오늘부터. 밥도 먹어도 안 돼요.
어이구, 그 배고파서.
저 미역 먹어도 안 되고, 뭐 저기 김치 먹어도 안 되고. 그래서 짜장면 먹고 저기 목욕 좀 하고 갈라 했더니 짜장면 집이 사람이 문 열어놨더니 우리가 딱 내리니까 문 딱딱 걸어 잠갔어. 왜 그러지?
사람 뭐
짜장면집 저쪽 짜장, 아니 내가 문 열린 거 그 콜택시 타고 딱 봤어요.
어,
근데 콜택시 온 거 딱 보고선 딱 문 잠가 버렸어. 아, 그래서 기분 나빠가지고
웬일이네? 왜?
몰라요. 그래서 그냥 왔지. 예, 아무튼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 또 사장님이 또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말씀도 잘하시고. <laughs> 예.